네, 안녕하세요. 오토바이쟁이 박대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리터급보다 약간 백 씨씨가 낮은 가와사키 z900 에이비에스 모델입니다. 자, 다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가와사키사의 z900 에이비에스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의 적산거리는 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 차량 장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와사키 하면은 일단 남자들이 떠오르는 일단 메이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와사키 제트 사백부터 해서 어, 육오공, 제트 팔백, 구백, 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와사키 z900 모델입니다. 가와사키 지 천보다는 백 씨씨가 낮지만 엄청난 토크와 그리고 밸런스라든지 공도에서 정말 타기 좋은 바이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튜닝 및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와사키를 보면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사악하게 생겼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와사키 헤드라이트 부분, 이 무슨 사마귀 같은 형태로의 이제 헤드라이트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날렵하다고 볼 수 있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윈도우 스크린이 또 튜닝 품목이 또 하나 장착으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어두운 계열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옆에 데칼이 또 형광색으로 같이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름 탱크 라인이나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검정 색깔과 이제 포인트 데칼 라임 그린이 들어가 있고, 차대 같은 경우에는 또 가와사키의 전통 컬러 라임 그린 색상이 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휀다 상태 보시면은 정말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같은 경우 지금 삼 년이 지난 휠이지만은 정말 깨끗합니다. 장기스 일절 하나 없이 이렇게 깔끔한 또 상태가 되어 있고, 겉에는 또 휠 스티커가 또 형광색으로 또 추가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쇼바 라인이라든지 자세히 보시면은 누유 일절 없이 앞포크에도 누유가 없는 점 참고하시고요. 밑에 보시면은 엑스알티 포크 슬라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부분 보시겠습니다. 핸들 부분 보시면은 핸드폰 거치대가 또 왼쪽에 장착이 되어 있으며, 앞에 이제 조절식 레바 엑스알티 제품으로 또 시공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 실린더 앞에 쪽 보시면은 z 구백 이제 로고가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초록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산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 보시면은 적산거리는 이만 천오백칠십구 킬로미터로 적산거리가 이렇게 나와 있고, 다음으로 기름 탱크 상태 보시면은 정말 깔끔하고 여기는 이제 주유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보시면은 이 펄 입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었고, 이 가와사키에서 나왔을 때 도장이라든지 컬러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신경을 써서 만들었다는 게 돋보이는 게 정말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탱크는 투톤 색상으로 이렇게 또 되어 있고, 중간에 보시면은 탱크 패드가 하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regrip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디 쪽을 보시면은 이제 우측에 이제 영어로 Z 이제 표시가 또 각인이 되어 있고, 지 구백일까 이렇게 또 많이들 이제 알아보시는데, 무조건 이거 붙어 있으면은 그냥 G 시리즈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이제 헤드 쪽이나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우측에 제자리 꿍으로 인해서 여기 갈림이 조금씩 있는 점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측 뭐 큰 사고가 아닌 제자리 꿍, 예, 저속 슬립이라든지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 부분 보시면은 여기도 조금씩 파여 있죠. 예, 이런 외관상으로는 조금 이제 보기가 싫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크게 이렇게 막 깨지거나 기스 이런 거 없이 약간의 이렇게 갈림 이런 정도니까 이 정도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 오일을 주입하는 여기 Z 각인이 되어 있는 이 초록색 또 같이 튜닝이 되어 있고요. 엔진 상태, 뭐 도입부 차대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합니다. 다음으로 발판 쪽, 그리고 이제 앞에 보시면은 여기 캡도 라임 그린 색상으로 추가로 튜닝을 해 놓았고요. 오스틴 레이싱 머플러 또 배기가 사즈 머플러 또 튜닝 배기가 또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구조 변경이 되어 있으면 이제 소리는 정말 중저음 소리로 깔끔하게 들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뒷좌석에도 이제 tandem자를 위한 tandem 발판이 그대로 달려 있고, 네, 리어 쪽 한번 보실게요. 리어 쪽은 정말 깔끔하게 디테일하게 있을 것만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중간에 이제 번호판 다이 하나 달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이제 캐노피, 카본으로 된 캐노피가 또 하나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괜찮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Z 표시가 되어 있고 뒤에는 이제 카본으로 되어 있고, 시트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트도 깔끔하죠. 뭐 해지거나 담배빵 이런 거 일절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swing arm 한번 보실 텐데요. 체인, 체인 lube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체인 상태 굉장히 또 깔끔하고요. 뒤에 휠도 네, 정말 뭐 찌그러지거나 뭐 기스라든지 뭐 이런 거 일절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swing arm 커버, 체인 커버도 뒤에 휀다를 물 받쳐주는 리어 휀다 부분까지 뭐 모든 부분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엔진 부분도 정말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프레임 슬라이더가 하나가 추가로 양쪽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소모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 피렐리 엔젤 지티가 또 꽂혀져 있고요. 앞 타이어는 대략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량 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 패드는 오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마일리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고요. 뒤에 패드도 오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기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스틴 레이싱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는데 배기음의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시트고는 양발이 착지될 만큼 상당히 자세가 편하다고 볼 수 있어요. 제 키가 백칠십오지만 양발이 닿이고도 무릎이 많이 굽혀지는 정도. 그래서 키가 백육십오 이신 분들도 충분히 이거를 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시트고가 좀 생각보다 많이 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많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전형적인 네이키드 형식이라서 핸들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굉장히 예, 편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메리칸이나 이제 이런 거 하나 소유하고 계신 분들도 스포츠 형태의 부담 없는 가격으로 또 하나 세컨로 들고 있기에 굉장히 좋은 바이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큐.
네, 가와사키 z900 에이비에스 차량 이천십팔 년식 적산거리는 이만 천삼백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팔백만 원입니다. 아메리칸 바이크를 하나 소유하고 계신 분, 그리고 뭐 미들급이라든지 리터급 입문자한테는 굉장히 좋은 바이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공도에서나 디자인에서나 출력감, 연비, 디자인 모두 삼박자를 갖춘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 천 모델도 굉장히 인기가 많지만 그에 걸맞게 지 구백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